네, 어, 오늘은 이제 우리가 유월 말까지 이 달마 혈맥론 강의를 마칠 예정이고요. 칠월 초부터 해서 칠월, 팔월, 구월 이렇게 앞으로 이제 삼 개월 단위로 끊어가지고, 어, 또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네, 지공화상의 불이송, 십사과송 혹은 불이송이라고 부르는 이제 게송을 가지고, 어, 한 상 삼 개월, 하 삼 개월 그렇게 이제 하고자 하고요. 이제 상으로 공부하게 될 이제 삼 개월, 어, 지공화상 불이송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공화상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분들도 좀 계실 수 있는데요. 어, 우리 선에서 보면 그 삼 대, 삼 대 선의 좀 뭐랄까 이렇게 교과서 삼 대 선의 선시라고 불-, 불릴 만한 선의 안목을 아주 명쾌하게 드러내주고 있는 그런 이제 세 가지 스님들이 강의도 많이 하는 그 교과서 같은 것이 대승찬, 신심명, 증도가, 이 세 가지를 제일 많이 공부를 하거든요. 그 대승찬, 신심명, 증도가가 아, 선불교의 아주 삼 대 선시로 꼽혀요. 근데 그 가운데서 이제 그 대승찬이라는 게 바로 이 지공화상이 쓴 저서고요. 어, 대승찬은 이제 저도 예전에 유튜브에서 강의를 한번 했었던 기억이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지공화상의 저서인 대승찬 말고 또 다른 이제 아주 기-, 아주 훌륭한 저서인 십사과송이라고, 다른 말로 불이송이라고 불러요. 이것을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할 예정이고요. 이 지공화상은 중국의 남북조 시대 때 남조 양나라 무제 당시의, 어, 고승이에요. 큰 스님이에요. 그래서 이 대승찬을 황제에게 바친 시로 유명하고요. 우리나라에도 그 당시 이 스님께서 고고, 고구려 왕에게 뭐 공양물을 보냈다라고 할 자료가 있을 정도로 유명했던 스님이시고, 우리나라 저 해인사 창건 설화에 보면 그 지공증점지라는 편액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지공화상께서 점지해준 자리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불교와도 인연이 있었던 그런 스님이시고, 이 지공화상은 어릴 때 출가를 하셔서 승검 스님을 은사로 출가를 하셨고, 워낙 그 일반 대중들에게 많은 덕화를 끼쳐가지고 훗날에 그 중국 이 황제들이 이 지공화상을 너무나도 높이 그 추앙을 해가지고, 어, 이 지공화상에게 내가 옛날에 이미 떠나가신 스님이지만 그분은 워낙 훌륭하신 스님이니까 내가 그 스님에게 시호를 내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앞다퉈서 황제들마다 지공화상의 시호는 내가 내리는 영광을 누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황제들이, 황제들마다 지공화상에게 시호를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받게 된 시호만도 관제대사, 묘각대사, 도림진각보살, 자응혜감대사, 보제성사, 일제진밀선사 등 이런 시호가 많을 정도로 아주 많은 황제들이 어떤 추앙하고 흠모했던, 존경했던, 그랬던 어떤 스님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우리나라 고려시대 때 그 백운 경안 스님이 쓰셨던 그 직지심체요절, 우리가 직지라고 잘 알려져 있는 그 현존 세계 최고의 그 금속 활자본 이 직지라는 책, 이 책을 보면요, 이 백운 경안 스님이 우리나라에서 되게 독특하게, 우리나라는 그 간화선의, 간화선이 상당히 주류로 인정받았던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백운 경안 스님은 독특하게도 이 조사선을 선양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상당히 많이 했었고, 또 막 도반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고려에서 조사선을 선양해야 되는 이유를 많이 막 피력을 하기도 했고, 또 뭐 태고보우라든지 이런 분들이 간화선으로 일관할 때 이 간화서 일변도의 선풍을 이 태고보우가 왕사로 책봉되고 이랬을 때 이 스님이 잠시 승가고시 시험관이 되기도 했는데, 그때 왕에게 조사선 <laughs> 이거를 최고의 방편이다, 이것을 해야 된다라고 막 이렇게 주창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직지를 편성했던 목적은 오로지 조사선을 선양하는 데 있다라고 해서 그 한국에서 이 조사선을 선양했던 좀 드문 책이고 드물었던 어떤 스님이 바로 이 그 백운 경안 스님이라고 제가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이 백운 경안 스님의 안목을 갖춘 투철한 스승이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안목을 가지고 조사선을 선양하기 위해서 직지를 말해 설했고, 직지라는 직지심체 요절 안에다가 곧바로 직지인심 견성성불이라는 것을 곧바로 표방할 수 있는 가르침들을 여러 개 가르침들, 뭐 여러 어떤 책들에서 이렇게 뽑은 거예요. 여러 뭐 조당집, 전등록, 조당집, 전등록, 오등회원, 선문염송, 연등회요, 무문관, 벽암록 등 이 많은 어떤 전적들 속에서도 조사선의 요체만을 이렇게 딱딱 뽑았단 말이에요. 뽑았는데 어, 많은 경전과 조사 어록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요긴한 것들만을 이렇게 초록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싹싹 뽑은 거예요. 핵심만을 뽑은 거예요. 그런데 이 대승찬과, 이 지공화상에 쓴 대승찬과 십사과송, 불이송이라는 이 두 가, 두 가지의 시, 선의 선시, 이 가르침만은 한 글자도 빼지 않고 오롯이 다 실어놨어요. 이게 유일하게 요거는 전부 다 실어놨고, 또 이것이 이제 이렇게 실린 책 글 가운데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연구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 지공화상의 안목이 바로 백운 경안 스님의 안목이고, 백운 경안 스님의 안목이 바로 지공화상의 안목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만큼 아주 중요한 어떤 조사선을 선양하는 어떤 가르침 가운데 아주 그 중요한, 또 백운경안 스님의 직지심체요절의 어떤 그 본 뜻이랄까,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것이기도 하고요. 또 지금 이 직지라는 가르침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도 우리나라 저 종단 조계종에서 어른 스님들이 그 이제 이 직지가 실제 지금 있는 그 박물관, 국립 파리 박물관 이런 곳에 가가지고 어 뭐 직지에 대한 다양한 이, 이, 것들을 하고 있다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어 한국 이런 문화 또는 가르침에 대한 우수성을 이렇게 알려주고 이런다고 들었어요. 저도 얼마 전에 여기, 여기에 찾아오셨던 분들이 이제 직지를 선양하는 단체에서 오셔가지고 어, 직지 관련된 뭐 강의를 좀 해주십사 하거나 혹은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도 어, 이 직지라는 한국 불교의 조사선을 고려시대 때 이렇게 주창했었던 이런 그 초기 선불교를 탁 활발하게 알렸던 그런 어떤 백운경안 스님의 어, 가르침인 직지를 대표적으로 알릴 수 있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서문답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서문답들은 이것을 우리 대중적으로 알리기는 조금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직지의 전 시가 다 담겨 있는 이 대승찬과 십사가송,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하다고 여겨져요. 그래서 대승찬은 제가 앞에 한번 이미 강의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십사가송 불이송이라는 이 지공화상의 불이송을 통해서 이 초기 조사선에, 그러니까 이미 달마시대죠. 달마시대, 나중에 육조가 나오기 이전에 아주 더 아주 활발했던 달마시대의 그 선이죠. 살아있던 그 선. 그래서 이 당시에 그 활발했던 그 선의 완전 초기죠. 완전 초기 선의 모습은 어떤지, 그리고 그때의 그 살아있는 그 직진심의 그 선의 모습이 어떤 가르침인지를 보면 어 아주 그 시가 정말 아름답고, 이게 불이송이라고 한 것처럼 부처님 가르침이 왜 불이법인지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고도 아름답게 이렇게 딱 드러나 있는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제가 한 육 개월에 걸쳐서 이제 그 살펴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 좀 보다 구체적인 그 이게 접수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아마 여기 영상을 올리면서 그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뭐 일시 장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뭐 이런 것들은 여기서 아마 영상 올려주실 때 그런 구체적인 걸 설명해 주실 것 같고, 저도 그때 이제 그걸 참고해서 목탁소리도 이제 설명을 올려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이제 칠월 달부터 하게 될 그 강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